자, 얼마나 그늘이 지는지 보세요. 제가 풀을 뽑아준 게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은구비 텃밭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감나무와 뒷집의 모과나무, 그리고 이웃 텃밭지기님의 울창하게 잘 자라는 나무들로 인해서 저의 텃밭에 항상 그늘이 지는 곳이 있어요. 늘 언제나 그늘이 져서 정말 심을 작물이 마땅치 않거든요. 그래서 지난 봄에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런 곳에 작물을 심으면 음, 생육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봄이 되면 이곳에는 무엇을 심어야 할까 고민이 됐었죠. 그늘에서 자랄 수, 자랐을 때 생육 상태가 좋은 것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자, 얼마나 그늘이 지는지 보세요. 제가 풀을 뽑아준 게 아니거든요. 근데 풀조차 그렇게 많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슬슬 이렇게 자란 풀들을 조금씩 뽑아준 것 외에는 홈이 들고 풀을 뽑아준 적이 없을 정도로 햇살이 잘 들지 않습니다. 근데 자, 보세요. 그렇게 반그늘의 땅에서도 잘 자라는 작물을 알아보다가 생강을 알게 됐어요. 생강은 반그늘의 땅에서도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강을 심었는데요. 아우, 진짜 잘 자랐습니다. 어, 새싹 발화율도 좋았고요. 여기가 반그늘인가 싶게 생강이 잘 자라주었어요. 싹도 잘 튀었고요. 근데 그늘이어서 그런지 키가 정말 큽니다. 키가 제 가슴 정도까지 자랐거든요. 생강은 캘 때까지 뿌리가 계속 자란다고 하더니만 지금도 이렇게 새촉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귀엽네요. 생강 뿌리가 잘 들어서 그런지 땅이 이렇게 갈라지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복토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오늘이 시월 십칠일인데요. 지금도 생강싹이 자라고 있습니다. 생강은 십일월이 돼도 자란다더니만 정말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땅속으로 나온 생강들은 약간 붉은 기운을 띠면서 이렇게 뒤져봐서 생강이 밖으로 밀려 나와 있기도 해요. 자, 좀 음, 부실하게 자란 생강촉을 한번 세워 볼게요.
자, 요것도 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촉이 자랐습니다. 이것도 요 촉도 조금 촉의 수는 비슷할 것 같고요. 여기가 좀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 열아홉 촉이나 들었네요. 캤을 때 한 뿌리에 일 킬로그램 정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인가요? 이렇게 그늘진 텃밭에 생강을 뿌려서 올해는 생강 수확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아열대 기후 정도로 변해서 그럴까요? 생강꽃이, 꽃대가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이게 처음에는 제가 올해 생강꽃대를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지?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는 건가? 새싹이랑 다르네? 끝이 뭉톡해, 뭉톡해지면서 뭘까 궁금했었는데요. 이게 생강꽃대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생강꽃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생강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는 한데요. 생강은 꽃은 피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 날씨가 벌써 너무 많이 추워져서 꽃을 피우기로는 기간이 좀 짧을 것 같아요. 생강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기는 저희가 다니다가 햇빛 보고 기울어지는 생강줄기를 건드려서 이렇게 부러졌네요. 조심해서 다닐 걸 그랬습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오늘은 그늘진 곳에서도 잘 자라고 있는 생강을 소개해 드렸어요. 여러분의 텃밭에, 텃밭에도 혹시 그늘이 져서 다른 작물이 다 잘 안 되는 공간이 있다면 생강 한번 심어 보세요. 감사합니다.